바로 이어서 백십사 쪽 필수예제 몇 번이니? 필수예제 팔 번. <clears throat> 이 친구는 살짝 별표. 지금 여러분들이 배우는 거에선 어렵진 않은데 이 친구가 업그레이드 되면 시험 문제 나오는 거야. 이 친구를 업그레이드 시키면 시험 문제가 되는 겁니다. A라고 하는 집합이 팔의 양의 약수래요. 조건 제시법이 돼 있죠. 원소 나열법으로 가자. 팔의 양의 약수는 누구 있어? 좋습니다. 일, 이, 사, 팔 나왔고 B라고 하는 집합은 이십사의 양의 약수래. 어떻게 돼 있습니까? 일, 이, 삼, 사, 육, 팔, 십이, 이십사 이렇게. 자, 그런데 A는 X의 부분집합이면서 X는 B의 부분집합으로 될 수 있는 이 X라고 하는 친구의 개수가 어떻게 되는가 라고 물어봤네. 그럼 첫 번째 이거부터 X의 부분집합 A래. 그럼 A는 반드시 일, 이, 사, 팔을 가져야 돼. 일, 이, 사, 팔을 반드시 얘는 가져야 된다고요. 됩니까? 그 다음에 B의 부분집합 이라면 우리가 이 B라고 하는 원소에서의 일부분을 발췌해서 만들어내는 거였죠. 그럼 앞에 있던 A를 적용해봐. 일, 이, 사, 팔은 반드시 가져야 돼. 그러면 남아있는 원소가 누구니? 삼, 육, 십이, 이십사죠. 여기서 이 문제가 쉬웠던 이유는 더 이상 조건이 없어. 그냥 삼, 육, 십이, 이십사 네 개의 남아있는 원소한테 물어보는 거야. 우리 동아리 참여하실래요? 물어볼 수 있는 경우의 수가 두 가지, 두 가지, 두 가지, 두 가지 되니까 어떻게 돼? 정답은 열여섯 개. 별거 없죠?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.